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더하시고 성령의 역사와 인도하심을 내리시기 원합니다. 오늘 저희들의 심령과 영혼에 하나님의 위로하심 있게 하여 주시고 곤고한 영혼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되고 귀한 삶 되도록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팔십사 장 이 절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팔십사 장 이 절입니다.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네 빛 내게 비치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아멘. 시편 구십사 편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까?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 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아멘. 예. 오늘은 시편 구십사 편 네 번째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재판입니다. 우리가 재판할 때 세상의 법과 판례를 알면 유리합니다. 또 아무리 공정하다고 해도 어, 재판장이 한쪽에 치우친 어떤 어, 편향된 생각을 가지고 있거나 또는 어, 피의자와 또는 죄인과 어, 친하면 어, 결과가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구십사 편 후반부에 재판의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이까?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하며 무죄한 죄를 정죄하며 피를 흘리려 하나. 세상의 권력을 가진 자는 재판장을 잘 알기 때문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재판에서 이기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감옥에 집어넣어 망하게 하려고 하죠. 심지어 재판장이 법을 핑계 삼아 재난을 꾸미기도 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벌어질 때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욥기를 보시면 하나님 앞에서 회의가 열립니다. 사실 하나님은 먼저 천사들 앞에서 욥의 신앙을 자랑하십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죠. 하나님은 사단에게 욥을 보았느냐 물으십니다. 욥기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종, 내 종 욥을 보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여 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욥에 대해서 칭찬하시죠. 욥은 정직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때 사탄이 발끈합니다. 욥을 참소하고요. 하나님을 충동, 충동질합니다. 욥이 하나님께 복을 많이 받고 잘 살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섬기고 말씀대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합니다. 그가 고난당하면 이런 것을 가진 것을 다 잃게 되면 하나님 원망하고 하나님에게서 돌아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욥의 환난을 허락하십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도 하나님의 백성을 사탄은 끊임없이 공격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너희가 죄인이고 믿음도 없다고 주장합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하나님의 백성의 이 고난당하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탄의 실패입니다. 사탄의 계략, 모략이 실패하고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난을 가운데도 신앙을 버리지 않고 잃지 않고 세워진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 주시고 좋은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때 하나님의 백성에겐 비밀의 장소가 생기는데요. 이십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로다. 하나님은 끝까지 그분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요새가 되어주십니다. 요새는 불발, 불말, 불병거, 불화살, 어떤 미사일의 공격도 막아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피할 바위가 되십니다. 바위에서 생수가 터지고요, 비바람을 막아줍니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요새가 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피할 곳을 얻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대신 악인들이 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리시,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죄인들을 그들에게 죄악을 그들에게 되돌리심, 죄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 되돌리신단 말이죠. 자기 지은 죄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고요. 자기 지은 죄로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끊어버리십니다. 악한 재판장이 악한 일을 꾸민다고요? 그 악으로 자기들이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생명줄을 끊으시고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십니다. 여기서 끊으시리니 두 번이나 나와요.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두 번이나 끊으신다, 끊으신다. 왜 두 번이나 말하느냐? 이것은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행하신다는 뜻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 세상에서 잘 되는 것 같은 사람, 사람들은 세상에서 성공을 부러워하고요, 동경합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성공하는 자를 보고 두려워, 부러워하지 말아야 하고요. 좁은 길 가운데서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성도로 믿음의 삶으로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과 은혜를 베푸시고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 가운데 세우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온전함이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곤고한 영혼을 돌보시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도우시고 함께해 주셔서 저희들의 영혼과 삶에 복되고 귀한 은혜가 넘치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저희들의 영혼과 삶에 은혜 내리시고 함께 하셔서 주의 뜻과 영광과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상처받은 영혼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 삶을 지켜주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복되고 귀한 삶을 허락해 주옵소서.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쓰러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의 은총과 은혜 가운데 세우시며 그렇게 세워져 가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원하며 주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교회를 위해서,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